한 남자가 여성에게 소리치기 시작했습니다. 이곳은 개 출입이 금지된 장소였기 때문이죠. 여성은 이 개가 특별한 개라고 설명했습니다. 자신의 건강을 돕는 개라고 말했죠. 그리고 자신에게 꼭 필요한 존재라고 했습니다. 하지만 남자는 믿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힘으로 개를 빼앗아 버렸습니다. 그들이 그곳으로 돌아왔을 때 갑자기 소란이 들렸습니다. 알고 보니 방문객 중 한 명이 당뇨병 환자였는데 의식을 잃고 쓰러진 것이었습니다. 남자들이 그의 상태를 확인하는 동안 개가 스스로 냉장고를 열었습니다. 그리고 환자를 위해 단 음료를 꺼내왔죠. 쓰러진 남자가 그것을 마시자 금방 정신을 차렸습니다. 두 남자는 경악하며 이 광경을 지켜봤습니다. 잠시 후 개는 담요까지 가져왔습니다. 아무도 어디서 가져온 건지 몰랐죠. 그제야 모두가 이 개가 정말로 질병을 돕는 특별한 개라는 걸 믿게 되었습니다. 두 남자는 곤경에 처했습니다. 그래서 개를 여성에게 돌려주기로 했죠. 하지만 그녀의 얼굴을 마주하기가 부끄러웠습니다. 그들은 묘안을 생각해냈습니다. 개를 문 앞에 묶어두고 사과가 담긴 쪽지를 남겼습니다. 초인종을 누르고는 황급히 도망쳤죠. 하지만 한 명이 다리에 쥐가 났고 동료는 그를 엉거주춤 업어야 했습니다. 도망가는 내내 말이죠. 그들은 규정만 보고 진짜 가치를 놓쳤습니다. 여러분이라면 어땠을까요?